안녕하세요, 쪼꼬파이입니다. 오늘은 타냐 전용 악세 보주를 강화해보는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제 보주는 팔 강이고요. 다른 분들은 구 강 악세가 상당히 많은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저는 거의 무과금에 가깝기 때문에 구 강 악세가 하나도 없습니다. 이번 기회에 한번 구 강에 도전해볼까 합니다. 구 강 도전 재료로는 제가 이전에 캐릭터 수부티, 그러니까 사주 원숭이 환생 이벤트 이 등을 해서 스페셜 상급 강화 보조제 두 개를 획득했습니다. 그래서 총 다섯 개가 있고요. 그 외에도 스페셜 하급 강화 보조제가 있습니다. 이렇게 총 여섯 개 강화 보조제를 사용해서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예, 보조제 일단 십 퍼센트짜리 넣고요. 총 여섯 개 가지고 한 번은 되겠죠? 예, 떨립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실패했고요. 네, 바로 상급 강화 보조제 다섯 개 가겠습니다. 하, 기어는 네 번인데요. 네, 세 번 남았습니다. 예, 두 번입니다. 확률은 이십일 퍼센트. 아, 마지막이네요. 예, 제발 구 강 한번 써보자. 네, 실패했습니다. 구강 학생은 다음번에 또 강화 보조제를 더 구하게 되면 그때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상급 강화 보조제는 아, 실패하면 망하는데. 아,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아, 망할 것 같은데. 다운만 되지 마라. 네, 그냥 다 날렸네요.
네, 이, 이거는 중급 강화 보조제는 진짜 망하는 길이라서 제가 이건 차마 못 쓰겠습니다. 네, 보조 구강 상당히 아쉽네요. 제가 구강 학세가 없어서 정말 갖고 싶었는데 다음에 또 한 다섯 개 정도 구하게 되면 컨텐츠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 혹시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